똑같아.
<clears throat> 머나 하나? 머나,
꼬라나?
하나, 둘,
머나 홀, 와저.
맞아. 나이스. 머나 2층. 가운데 막아봐. 까비.
아, 안 되네.
붙어봐. 어, 한, 짤짤이 나왔다. 어.
아, 하나 느려.
그냥 말릴 것 같은데. 어.
까비.
까비. 응.
아씨.
가운데만 막으면서. 예. 2층 걸어 올라가고. 올렸다.
좋네.
머나 2층으로.
확인.
응.
아, 이거 피가 없구나.
까비.
반대 가게 되지, 거의.
네.
어, 돌아와. 어, 대퇴. 응. 까비. 가봐.
지훈아, 그냥 와볼래?
네. 아니,
아, 시장 돌았다. 나이스.
어, 나이스.
붙어. 응.
풀 갔어.
응.
네. 팟길 가는 중.
풀. 어, 얘 태시.
응.
쭉 갔어.
응. 응. 나 홀 막을게.
응, 풀 막아.
<clears throat>
응.
지금 쭉 가볼래요?
1층 떨어지긴 했거든?
올라와 다시. 응.
어,
태시. 아, 나이스.
나이스.
큰일 날 뻔했네.
시장 하나. 시장, 윈디 뭐나?
태시 하나.
시장 하나.
해원 태시.
이거 인디.
태시?
태원.
팟길 갔어요?
아이. 어디에요?
계속 팟길에서 태시 와리가리에요.
아, 오케이. 오케이.
거기서 봐주셔야 돼요.
빡게이다. 어,
그래. 와인.
아니,
와인 들어갔다.
들어갔어요.
음, 들어갔어.
쭉 간 거 모르고.
원어 사운드.
음.
다리, 다리 밑, 가운데 갔다. 미안해.
어어어.
계단 쪽 갔어.
얘기해줘.
시장 쪽 갔다.
네.
나 파탄 막을게.
시장?
나이스, 잘 뚫렸다.
가운데서 밀렸어. 지현아 와봐.
네.
야, 갔다, 갔다. 쏘리. 갔다, 갔다.
그럼 날릴게요.
날려봐, 그냥. 날릴게, 지현.
네네.
어, 세게 날렸다. 날려도 돼, 그냥.
갔어요? 조심. 뚫는다.
갈까?
네, 어제.
어디로 들어요?
지금 와저 쪽, 와저 쪽.
놓쳐도 돼. 와줘, 갔어, 와줘.
음.
털.
떨, 떨.
어디 떠요?
써보실래요? 와저 갈 듯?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아 오케이. 맞아 막아 놓을게 그럼.
와저 와.
와줘, 갔어? 천둥.
어.
형 와보실래요?
지현아, 빼봐.
아니.
빼봐, 빼봐, 그냥.
아,
아이고.
쏘리, 쏘리, 쏘리.
빼봐.
아니, 죄송해요. 2000.
아니야, 아니야.
숙주 전부 빠졌나?
가운데 하나.
숙주 전폭 빠졌어요.
천둥아, 완다? 하나?
가운데 둘.
음. 콜 올라가.
어, 몰라.
콜 올라가. 어.
둘 다 가운데.
몰라.
아 좀 빨리 올라갔어야 된다 이거.
하나 안 보이고, 숙주 안 보여요.
앞만 보고 앞만 보고 앞만 보고.
아, 집에서 나왔네.
음.
소리요. 아, 이거 너무 무리했다.
까비 까비.
달콤한 냄새를 쫓아볼까?
집에
집에서 나오네. 와. 아, 그냥 대테러 올 걸 그랬나?
홀 하나? 홀 와저 집. 집? 아니다. 홀 와저 집.
아, 좋았는데. 아깝다, 이거.
아유 봤네? 음. 큰일 났다 이거.
까비.
사냥을 시작해볼까?
와저 하나? 와저 모나 대체.
뭐 하나 빼고. 아, 원 하나 있네. 원 하나.
어, 와저 웬디.
맞아.
와저.
음.
후문. 후싸, 후싸.
어디? 응?
후문.
문 들어갔어요.
아, 원. 아, 와인이라고.
와저 갔고.
문 나온 거 없고. 잘 들어가 볼까요?
이거 안 하는데? 이거 안 왔어, 조심.
미안. 맞아요.
테이블.
저희 좀 늦어요.
여기 온다.
네.
이쪽, 원어 쪽. 원어 이쪽.
연아 그냥 팍 아닌가?
나이스.
풀었어, 더. 하나 따줘, 천둥. 천둥 따줘. 하나, 둘,
이거 이렇게 컷이 안 되냐?
따줘. 연아 갔다?
해볼래요?
네, 뺄게요.
아, 아, 조심. 그쪽 갔다.
이게.
됐고. 나이스.
오, 압박 죽었다.
약한 것들에게 이겨봐야. 어디 놀아볼까?
이렇게 하나.
하단 하나, 시장 하나.
대시 하나. 하단.
시장 파단.
오케이.
시장 파단. 위치 안 좋네. 아, 아, 쏠리네. 아,
나이스.
음. 어, 나,
아, 까비.
아, 아우, 잘하네.
어, 되나?
미안, 미안.
애매하다, 이거는.
아, 미안하다.
괜찮아. 2점 줄 거 1점 먹은 거죠.
충분 되나? 그냥 충분만 해도 되긴 하는.
나이스.
나이스.
또, 네.
뱉어 봐요.
팟길?
팟길?
계속.
어, 태지 갔어.
음.
지금 태지?
집 가려고 한다.
집 갔다, 집 갔다.
어.
지훈이 집 갔어.
예, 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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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
홀, 홀, 홀. 홀 벌써. 태지, 태지.
돈다, 돈다, 돈다.
다시 태지, 다시 태지, 다시 태지.
음.
가운데 돌, 가운데 돌.
아니, 아니, 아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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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아,
팟길.
총알 없나 본데.
어, 총알 없다, 총알 없다, 가운데. 아니네.
볼게요. 네.
그냥 둘 다 걸어야 될 것 같은데.
어. 넣을게, 최대한. 아, 총 없다.
총알 없다.
어? 어?
<laughs>
잠깐만. 어? <laughs> 큰일 날 뻔했다.
아, 레전드네.
<laughs>
공연 끝내볼까?
하나?
가운데. 가운데. 올라갔나 몰라.
집 아니, 아, 집 아니. 나 팟길 가.
파단 들어왔다. 파단 들어온 듯. 파단 사운드. 파단.
어.
홈 갈게요, 저. 아,
파단. 2번 방.
천둥 뺄 수 있어, 그냥?
응.
나 뺐어.
오지 마, 정문.
못 사죠?
네. 음, 나이스.
봐봐.
네.
응.
다리 가려고 한다. 가운데 떨. 가운데 떨. 가운데 떨.
잠깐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네.
내가 할게.
네. 그냥 떨어질게요, 그냥.
네네.
어.
어쩔 수 없다. 밀어서
아, 중폭이 아직 있어. 어,
아,
쭉 밀어주세요.
중폭 밀어보자.
팍길, 팍길, 팍길. 팍길 날것 같은데? 아,
아,
아, 아깝네.
팍길 갔다.
아, 아깝다 이거. 아, 올라가 봐. 원해서 봐주고 살짝. 올라가 나와 봐줘요.
안 보여요. 밖에 그대로인 듯.
네. 파단 들어간지만 봐주면 돼요.
네.
길.
음,
가운데, 파단. 파단 갔다.
파단, 파단, 파단. 좀 느린데.
빼자, 그냥.
네. 어, 어.
뭉치면 하자, 그냥.
라운드 많아서. 네. <clears throat>
선동 안 돼, 이거.
음, 음, 음.
이거.
아, 쏘리, 쏘리.
까비.
아, 피 안 뜨네. 아, 씨.
봐줄게요.
가운데 하나 갖다 지어넣어.
어, 하나 가운데.
네.
일반 가운데.
확인, 확인.
홀로 간, 홀 쪽으로 일단 뛰긴 했어, 저거.
홀 안 왔다.
홀 안 왔었는데 가운데로 올라나 보다. 중폭 조심하고 홀 한번 보고.
홀 없어.
홀 없어, 홀 없어. 장전하면서 홀 봐. 일곱 발 쏘고.
둘 다 여기.
아, 저기 뒤에 있다. 어. 홀로 빼.
뺄게요.
어, 됐다, 이거. 어, 쭉 빼면 된다. 응.
약한 것들에게 이겨봐야 달콤한 냄새를 쫓아볼까?
머나 둘.
다시 오네.
이거 모나돌 대퇴 하나. 네.
아니, 대답 없어.
머나 둘 와줘. 머나 둘 와줘.
네.
오, 무섭다. 오.
오, 잘한다. 와.
바로 왔다, 두 명 뒤에. 왔다. 나이스.
야, 나이스.
아, 이게?
네, 이득이어서.
잘했어.
응, 1, 2점 따일 거 1점 하니까.
아깝다. 음.
사냥을 시작해볼까?
나이스. 와, 잘한다.
밴디 태시.
시장, 시장,
태시 시장 대퇴 쪽.
파단, 파단. 시장 쪽, 대대 쪽. 모르겠다. 안 보여요, 일단.
네.
시장.
오케이.
중결 갔다, 중결 갔다. 조심.
음, 음,
아파트 갔어.
음,
아파트 갔어.
음, 음,
하나는 들어갔어. 우리 때가 없다.
음. 격자.
저 이제 3번.
1번 방 놓쳤어. 맞다, 왔다. 파트 2 가는 중이긴 해. 기다려볼래?
네.
아, 나와봐, 나와봐. 나와, 나와. 쭉 나와, 그냥, 빨리. 응. 별로 안 급하긴 해.
천천히 해.
슬슬 볼게.
네.
잠깐만, 천천히. 어.
모나 보내도 돼요?
모나 보내, 그냥.
응.
어, 어.
대퇴 갔다.
음. 똑같이.
저 시장 막을게요.
Y, Y자 지금 갔어.
오케이, 오케이. 저 시장 막았어요.
네, 중길. 기다려. 응.
연아 갔다.
네.
날릴래?
와보실래요? 아, 죄송. 아,
빼봐, 너. 대트 빼.
대퇴 가자고.
아, 대트 빼봐. 따로 해야 돼. 일반 여기 가운데.
숙주 안 보여요. 숙주 안 보여요.
일반 시장. 둘 다 여기. 어, 아, 쏘리.
대퇴로 가.
아, 쏘리.
까비.
아, 수주가 왜 이렇게 빠르냐? 아니, 잠깐. 음. 어, 와인 가도 될 것 같은데? 어. 아, 까비.
아,
아, 아깝다.
까비, 까비.
아, 죄송합니다. 아, 씨.
사냥을 시작해볼.
괜찮, 괜찮.
와저 하나, 시장 둘.
저 하나, 시장 둘. 아, 가운데 하나. 나이스.
아, 좋았다.
지렸다. 둘 다 오른쪽 보면서 오냐?
둘 다 가운데.
음. 음. 홀. 홀 하나. 하나 모르고 홀 하나. 가운데 하나, 홀 하나.
가운데 하나.
태시 하나, 가운데 하나. 가운데 시장쪽으로 가고. 태시 하나, 가운데 하나.
태시 하나, 시장 하나. 태시 팟길 하나. 오, 카비. 아, 가운데 하나, 팟길 하나.
아,
아, 잘하네.
음. 계단 하나, 태시 하나. 다시 가운데, 태시. 아, 나이스. 봐봐, 가운데. 어디, 어디.
지장, 중길, 대퇴.
그냥 대퇴, 대퇴. Y자.
응, 응. 나이스.
<laughs> 어, 나이스. 아, 다행이다.
잘했다.
달콤한 냄새를 쫓아볼까?
어, 뭐야. 하나, 둘.
모나 하나, 태시 하나, 모나 둘에, 모나 둘,
뭐네? 뭐나 해주면 되겠는데.
셋이.
아니네.
태시 둘.
응.
홀 볼게요. 홀 앞보.
파켓 사운드. 아, 잠깐만, 모르겠어. 파켓.
사운드. 하디.
하디.
오케이.
지현이랑 나랑 모나 갈, 학교 가.
응. 어, 큰일 날 뻔했다. 뭐나?
오케이.
뭐나 1층.
대퇴로 날려봐, 그냥 바로. 비습 조심. 하나,
저 뺄게요.
네. 왜 이렇게 안 맞냐? 잠깐만. 나 옆으로 튀어나오는 것만 쏜다.
어.
응, 응.
어, 그거 좋다.
나이스. 응. 어, 나이스, 나이스. 잘했다. 응, 응. 너무, 너무 들어보지 마. 어. 응.
죽겠는데?
오, 응. 얘 이거 좀 못 잡으면
똑같나?
야, 나, 안 돼, 빼자.
위기다, 이거.
나 그냥 총알 없어, 나.
야, 나도 총알 없어. 이거 잡아야겠는데?
아, 그냥 빼자, 이거.
살 수도 있나, 이거?
나 총알 없어. 아예 없어.
나 13발이야.
확인, 확인.
너 몇 발이야?
나왔어요?
다섯 발.
야, 야, <laughs> 다섯 발 빼, 그냥.
빼, 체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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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인지.
그냥 빼자. 체인지, 체인지.
맞아, 맞아.
체인지, 체인지.
지현님 있어요.
지훈이가 와봐, 지훈이가 와봐.
너, 가지마, 총알 아껴.
나 간다, 그냥.
어, 어.
나 없다?
어. 야, 나 세 발 남았다, 나도.
백업 해줄게. 이거 지훈이가 잡히면 우리 다 끝나?
예.
응.
그냥 흩어져 볼래요? 제 혼자 할 테니까.
아, 그래야겠다.
어.
도망가야지. 아니, 근데 총알 줄였어?
어, 아예 없어. 아니, 똑같아.
어, 왜 이렇게 우리 총알이, 판이 왜 이렇게 많이 나냐?
그냥 잘 안 죽네.
뭐야, 이거.
아, 왜 이렇게 따이지, 나. 아, 미치겠네.
중에.